급전이 필요할 땐 시간보다 확신이 중요하죠. 은행은 닫혔고 주변엔 도와줄 사람도 없을 때 3분 입금 보장, 정식 등록된 합법 루트가 있습니다. 신청만 해도 추가 10% 지급 이벤트로 입금액이 더 커집니다. 신용조회 없이, 서류 없이 바로 가능해요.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망설임이 가장 비싼 비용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진짜 대박인 정보 하나 가져왔습니다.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 그게 바로 현금인 거 알고 계셨나요? 휴대폰을 잘만 활용하면 신용카드도 복잡한 서류도 필요 없이 즉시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방법 또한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으로 상품권이나 디지털 콘텐츠를 구매하고 이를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입니다. 스마트폰 터치 몇 번으로 5분 안에 현금이 통장에 입금되니 이보다 더 쉬울 순 없죠. 진행 방법과 장점을 조금 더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 휴대폰으로 상품권 구매, 두 번째, 구매한 상품권 정보 공식업체에게 전송, 세 번째, 곧바로 계좌로 현금 입금 완료. 은행 대출처럼 서류 준비하고 심사 기다리던 복잡한 과정들 하나 없이 딱 이 세 단계면 끝납니다. 또 일반 대출과는 비교도 안 되는 확실한 장점, 은행 대출과 달리 신용조회 기록이 전혀 남지 않아요. 나중에 다른 대출 받을 때 불이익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직업, 소득 증빙, 신용등급 상관없이 휴대폰만 있으면 실제 승인율이 90%가 넘습니다. 마지막으로 승인 기간이 은행 대출은 빨라도 3일이지만 이 휴대폰 소액 결제는 단 5분이면 끝이어서 당장 급한 돈 해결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런 편리한 서비스도 아무 곳이나 이용하면 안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정식 금융업체를 찾기만 한다면 전문 상담사가 휴대폰 요금제부터 한도, 월 부담 가능 금액까지 꼼꼼하게 체크해서 최적의 솔루션을 제안해 드릴 겁니다. 심지어 복잡한 이자 계산 없이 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포함되어 청구되니 관리도 편리하다는 점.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휴대폰 소액 결제로 현금 걱정을 한방 다들 알고 계시죠? 당장 급한 공과금, 생활비 무엇이든 해결 가능하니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에 공식 업체 링크를 확인하고 무료 상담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휴대폰이 현금이 되는 마법 직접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